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도 여러분들 덕분에 아주 즐겁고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공연을 재밌게 보셨다면요, 지금 가지고 계신 핸드폰 카메라를 꺼내서 저희를 찍어주세요. 남는 건 사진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몇 가지의 포즈를 한번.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다면요, 지금 찍으신 카메라 사진을 주위에 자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뭐 여러분들 블로그 하시면요, 블로그도 괜찮고요. 아니면 뭐 SNS, 특히 인스타그램에 후기를 해시태그해서 뷰티플 라이프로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좋아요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가끔 가다가 용기 내서 댓글 달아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후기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소지하고 계신 티켓은요, 쓰레기통에 버리지 마시고요, 강남, 홍대, 대학로 사람 많은데 뿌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준비한 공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날씨가 별로 좋지 않은데 그 날씨를 풀고서 저희 공연 보러 와주셔서 한 번 더 감사드리고요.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뷰티플 라이프가 될 수 있도록 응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연극 뷰티플 라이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